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정 구단이 커제 구단을 이겼다는 게 믿어지십니까? 둘 다 이름도 두 글자라서 비슷한데요. 이 구짜오 구단과 최정 구단이 둘 때, 최정 구단이 구짜오를 이겼을 때, 제가 이제 커제랑 최정이랑 만나서 최정이 이기면 정말 대박이다, 이걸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두 기사가 만나기가 힘들잖아. 예, 그쵸? 근데 이게 꿈이 현실이 됐습니다. 야, 최정이 커제를 이겼어요. 한큐바둑 빅매치 세 번째 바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최정이 진 다음에 세 번째 판에서 이깁니다. 이 바둑이 바로 그 바둑이에요. 야, 이거 진짜 믿어지기가 힘든데 믿어지지가 않아요, 저는. 일단 커제 구단이 아무랑 도주질 않습니다. 한국 선수들이 많이 두는데 탑10이 일단 벗어나는 순간 거의 커제 구단이 안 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좀 많이 뒀던 것 같은데 요새는 이제 가려서 둡니다, 커제 구단도. 그런데 최정 구단이랑 이게 두는 게 이게 이제 별게 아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최정 구단이 인터넷 바둑을 거의 안 두거든요. 예전에 좀 뒀었는데 요새는 아예 안 둡니다. 그 커제 구단이 뭐 최정 구단한테 연락을 해서 뭐 이렇게 두자고 했던 거나 뭐 그런 것 같아요. 따로 뭐 이번에 LG배 계속 있었으니까 언제 언제 만나서 두자. 너 바로 정말 잘 둔다. 야, 그래서 이 역사적인 빅매치가 성사가 된 거죠. 커제가 위제잉이랑 바둑은 안 둬줘요, 참. 그것도 웃긴 게 커제랑 위제잉은 이제 페어 나갈 때 같이 같은 팀이거든요. 근데 위제잉은 둬주지 않습니다, 커제가. 그러니까 커제가 그 위제잉이 딱 도주는 쪽이 보통 이제 황원숭이나 한 랭킹 12위 정도 되는 쪽은 이제 위제잉이랑 많이 두는데 커제는 위제잉이랑은 안 둬줘요. 야, 위제잉이 그래서 화가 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정석이 뭐냐면은 그 위제잉과 커제, 최정 박정환이 2018년도 예, 세계 페어 바둑대에서 이제 나왔던 모양인데요. 약간 이제 다르죠. 여기서 커제 구단이 밉니다. 그러니까 뭔가 기세로 밀은 것 같은데 일단 받아주는 게 정수죠. 예. 근데 어쨌거나 이 커제 구단의 이 무공이 워낙에 현란하기 때문에 그 액션만 현란한 게 아니에요. 헐리우드 액션 플러스 바둑 스타일도 헐리우드 바둑입니다, 커제는. 예. 최정 구단이 요 3-3을 어깨를 짚어간 것은 뭐냐? 요 중앙 100 넉점을 이제 압박을 하겠다. 요거죠. 일단 석점 잡았고요. 그래서 요렇게 돼서는 흑이 선착의 효가 살아있다. 괜찮은 거예요, 여기는. 예, 이렇게 두는데, 그러니까 이게 거의 이제 커제 구단의 빨대 바둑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게 인터넷 바둑에서 이 빨대 바둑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냥 중앙 붕 띄우고 어떻게 할 거냐 이겁니다.
맞고요. 따냅니다. 그러니까 일단 요 백돌이 위험하니까 흑이 여기를 아예 이어버리면은 진짜 안녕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따냈고요. 그러면서 이 넉점도 은연중에 이제 노리는 겁니다. 젖히고 이렇게 붙이고요. 예, 자, 이제부터는 이제 바둑 이야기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들어가는데 요게 이제 흑이 이쪽에서 오면 붙이겠다는 거죠. 귀를 차지하겠다. 이런 거요. 그래서 백이 흑이 이거를 두면은 백이 이렇게 두고 이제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헤딩을 한 거고요. 이건 이제 보통 두지 말라고 하는데, 커제 구단 이상한 수를 둬요. 이런 게 너무 세요. 인터넷에서 이제 순발력이 예술이라는 거죠. 인터넷 바둑 많이 둬서. 여기서는 이제 가만히 위로 올라서서 오면 이제 나가면 되는데 여기를 뜹니다. 근데 이런 게 이제 공부가 얼마큼 되어 있느냐 이건데, 최정 구단이 이런 게 이제 공부, 여기까지는 공부가 안 되는 거죠. 뭐 여기 두면 이제 그냥 이거는 젖혀가지고, 이게 젖혀달라는 게 백의 의도거든요. 근데 이 백의 수의 함정이 거기에 있는 거야. 흑이 젖히면은 백이 안 좋아요. 이게. 근데 이렇게 둔 건 일단 젖혀달라는 거니까 뭔가 젖힐 때 나가겠다는 거잖아요. 이런 거 좀 해두고요. 그러니까 최정 구단도 이제 이렇게 하니까 잽싸게 한 칸 뜁니다. 그리고 흑이 좀 안 좋았던 게 요게 안 좋았어요. 이걸로 그냥 패를 들어가는 편이 좋았는데요. 왜냐, 흑이 이 우상귀에 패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예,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패를 들어가는 게 좋았는데 이거를 두니까 여기가 정말 치명타예요. 이 모양이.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방송을 몇 번 할 때마다 요거 두고 빠지는 게 선수라서 이 모양이 생각보다 별로 없다 그러는데 이게 나옵니다. 이렇게 되니까 젖히면 요거 두고요. 단수 치면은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이제 흑이 안 좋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는 최정 구단이 좀 실점을 했습니다. 이제 두텁게 가는데요. 어쨌든 이게 선수를 이렇게 기가 막히게 살아버리니까 백이 정말 잘 됐죠. 예. 근데 커제 구단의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사람이 어느 정도 하면은 이제 물러날 줄도 알고 이래야 되는데 이게 바둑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히 내가 유리하면 이제 물러나고 불리할 때는 이제 밀고 들어가고 밀당을 잘해야 돼요, 바둑은. 근데 커제 구단은 가끔 볼 때 보면 너무 지나쳐요, 이런 거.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적당히 그냥 갔으면 백이 유리합니다. 여기 다 부시고, 예, 살았으니까. 근데 바짝 다가서니까 최정 구단의 이제 공격이 시작돼요. 여기서부터 최장 타이밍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오니까 이제 막 두기가 막상 깝깝하거든. 여기 두고요. 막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두었는데 이게 지금 백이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 여기 이제 젖혀서 흑이 잡으러 가는 게 있거든요. 그럼 흑이 어떻게 두겠습니까? 이거 하나 교환해 두고 여기를 끊어버려요. 끊는 게 선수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못 두고 이제 어떻게 또 사람 이렇게 뭐라 그래, 현혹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홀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 두면 이제 깝깝하거든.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잘 안 두는 게 이제 바둑을 잘못 배워서 그래요. 이런 게 이제 보통 갖다 붙이는 게 안 좋다. 그건데 경우에 따라서는 굉장히 좋은 수법입니다. 근데 지금은 별로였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면 커제가 착각을 한 것 같아요. 뭐 이게 넘어가 무슨 착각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넘어가면은 이게 그냥 살았다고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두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바둑을 생생한 저의 생중계, 예, 화면으로 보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 강남바둑이 진짜 리얼하게 올렸죠, 이거. 그러니까 그때 이제 초시계가 나오니까 이 한 수를 생각하고 두었는지 아니면 시간을 끌고 두었는지 그게 보여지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넘어가고요. 끊고 단수치고 이제 따냈습니다. 흑이요. 자, 그러자 백이 이제 단수를 쳤고요. 따내고, 예, 또 따내고요. 패가 났어요. 그러니까 뭐를 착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최정 구단이 패감을 씁니다. 이게 패가 나선 일단 뭐 백이 망했죠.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 있고 이렇게 두면 여기를 둬서요. 이건 안 됩니다. 이렇게 두고 이제 교환이 됐는데요. 이런 것도 빠져서 사는 거 보면 날카롭습니다. 정말. 여기서 일단 흑이 바둑이 좋은데 또 난관이 하나 있어요. 이 중앙 백돌 5점을 어떻게 공격할 거냐 이거죠. 흑이 어떻게 공격할 거냐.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일감이 여기였는데 이거는 자칫 잘못하다 흑집 다 부셔지면서 이 백이 살면은 그대로 집부적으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정 구단은 그냥 예, 나릴조로 두었는데요. 이게 인공의 수예요. 인공도 여기를 일단 인공지능도 선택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최정이 공격이 얼마나 강한지 기사인지 나오는 거죠.
그래서 흑이 무지하게 유리하다. 이거 두고요. 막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는데요. 요 수가 이제 살짝 무리수예요. 그러니까 백이 이제 정비를 해야 되는데 이걸 흑이 유리하니까 이제 받아달라는 거죠. 이럴 때는 또 밀당을 잘해요, 커제 구단이. 그러니까 커제 구단이 불리할 때는 밀당을 잘하는데 유리할 때 기분파에서 그런지는 몰라도 너무 지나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급소를 가면은 백이 갈라도 뭐 흑이 이런 거 두고요. 백 전체가 못 살아 있으니까 위험하다 이건데 한 템포 늦춰주니까 이제 커제 구단이 요 좌기를 붙이면서 어느 정도 이제 반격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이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들어갔는데요. 이게 무리거든요. 근데 여기 라인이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거 오면 이제 당연히 흑이 반발합니다. 근데 요 정도 오니까 이제 지키기도 딱 좋고 이게 이제 밀당하는 거예요. 공격할 거냐, 이제 지킬 거냐. 그러니까 흑이 바둑에 유리한 게 죄입니다. 최정 구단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되고요. 지금 이제 잠깐 형세 판단 한번 해보면은 5, 10, 12, 15, 20, 25, 30, 35, 40, 50, 55째 정도랍니다. 흑은 10, 20, 25, 30, 35, 40, 50, 55, 60 플러스 여기죠. 그러니까 요쪽을 이제 어떻게 중앙을 잘 공격하느냐, 요게 이 바둑의 포인트입니다. 바둑을 최정 구단이 정말 잘 이끌었어요. 그러니까 이 바둑을 보면서 제가 느꼈는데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일단 기량 자체가 단지 좀 최정 구단이 저는 이제 여자대 그냥 그만 나가고 그냥 남자 바둑에 주력을 하면은 어느 정도 갈까, 정말 그게 관심이 갑니다. 예. 그러니까 막상 경기력이 그렇게 막 떨어지질 않더라고요. 여러 판 뒀는데 계속 불꽃 튀는데 최정 구단은 인터넷 바둑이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커제는 진짜 인터넷 바둑이면 It's my home이죠. My home. 그래서 여기를 두었는데요. 이것도 이제 좀 뭐 이런 걸 붙이거나 좀 더 백도를 압박을 했으면 더 괜찮았고요. 이거 두니까 이제 개가 바둑이 됩니다. 근데 요 바둑이 정말 재미난 게 이거를 두고요. 커제가 밀었을 때 최정 구단이 늘은 게 실수예요. 늘은 게. 실은 그냥 이제 막아야 됩니다. 여기를 막아야죠, 일단. 근데 늘으니까 커제가 번개처럼 여기를 뒀어. 이래가지고 이제 큰일 났습니다.
사실 이 바둑은 최정 구단이 졌으면 정말 유리한 바둑이어서 많이 안타까웠을 것 같은데 일단 시간이 없어서 이건 둔 거고요. 여기를 찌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고요. 사실 커제 구단이 그냥 이거 한 점을 잡았으면 어땠을까? 사실은 뭐 지금 어떻게 둬도 이게 빵 때림 되면서 여기 끊는 게 나와가지고 예, 백이 유리합니다. 근데 이게 재미난 게 지금 승률이 백이 거의 뭐 95%가 되거든요. 커제는 본인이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최정이 이거 두고 이렇게 붙이니까 사실 지금 이게 단수 치면은 백 승률이 한 95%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따냅니다. 다 잡으러 가는 거죠. 그러니까 개가가 정확히 안 되는 것 같아요. 15초고 그러니까 커제 구단, 그러니까 이게 젊은 기사들은 정확하거든요. 커제 구단은 젊은데, 예, 최정 구단 96년생, 커제 구단 97년생입니다. 예, 그런데 커제 구단은 이제 개가할 때도 그 몽백카페 5국에서 이세돌 구단한테 그 자기 졌는 줄 알고 한 집 손해봐가지고 나중에 반집 이기는 거잖아요. 요거 두니까 이제 잡으러 와서 여기서 난리가 난 거예요. 사실 지금이라도 후퇴했으면 이제 백이 좋은데, 왜냐? 요거 이렇게 치면은 넘어가야 되잖아요. 단수 치고 이렇게요. 그러면 내가 여기를 지킬 수가 있으니까 흐름이 내가 좀 괜찮거든. 이거는 마지막 큰 자리를 백에 두니까 따내니까 맞고요. 요거를 두니까 역사에 남을 만한 이제 최정의 묘수가 또 등장을 하는 거예요. 달렸는데요. 이 비마 끝내기 하는 게 뭐가 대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자, 근데 이게 의외로 받기가 까다로워요. 일단 이거를 두면은 뭐 패죠. 입구자 두면은 붙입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패예요. 그리고 또 어디 있나요? 여기 두는 거 있죠. 이렇게 두면은 이제 백이 사니까. 그런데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느냐? 요걸 먼저 찌릅니다. 요걸 두고 치중하고요. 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단수 치고 이렇게 둡니다. 이걸 두면 이제 패를 들어가는 거죠. 이으면은 뭐 이렇게 빠지거나 젖혀서 요거는 백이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유력한 수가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실전에서 이렇게 두었는데요. 여기를 밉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붙이면은 단수 치고요. 단수 치면 따냅니다. 이거는 안 되죠. 그래서 뭐냐, 여기를 젖혔는데요. 예, 한 칸 뜁니다. 이 수가 진짜 묘수예요. 커제를 깜짝 놀라게 한 묘수죠. 최정에.
뭐냐, 커제는 그냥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뭐 이거 두고 이렇게 두는 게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따내면은 그냥 삽니다. 따내면 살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수를 읽었거든요. 이게 너무 자신있게 둬가지고 요거 둔 다음에 이으면 살고요. 흑이 잡으러 가야죠. 그럼 뭐 이거 두고 이렇게 이제 버티는 거죠. 적당히. 뭐 찔러야 되나요? 이렇게 둬가지고요. 이것도 예, 이렇게 둬야죠. 이건 그냥 백이 살아버리죠. 근데 이것도 백이 자체로 많이 손해봤어요. 여기 두면 이제 젖혀서 패가 됩니다. 요거는 안 돼요. 그래서 요 빠지는 거. 야, 그래서 뭐냐? 참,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여기서 한 칸을 띄었어요. 이게 길이 남을 만한 모습 묘수예요. 이걸 커제가 못 봤습니다. 이거 두면 이제 끊어서 이거는 패밖에 안 되죠. 그리고 백이 이으면 붙입니다. 그거 하면 난리 나요. 그래서 이제 커제가 단수를 쳤는데요. 이어달라는 거죠. 누가 이걸 이렇게 둡니까? 예, 최정의 연발 묘수, 묘수 연타입니다. 이수의 커제가 무너졌어요. 드디어. 이으면은 요거 두고요. 이을 때 꽉 있습니다. 그리고 치면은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유가무가로 한 수 차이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둬야 됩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어떻게 둬야 돼요? 끼우는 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느냐? 패가 됩니다. 근데 이거는 자체로 이제 흑이 많이 이득을 봤거든요. 저도 백집 다 부셨으니까. 그리고 이게 여기를 찝으니까 커제 구단이 이제 기권을 했는데요. 본인이 이걸 또 두면서 뺨을 때리면서 두지 않았을까. 예. 당황스러운 장면입니다. 예. 막 이제 혼잣말로 막 뭐라고 하면서 뒀을 거예요. 뭐 욕하면서 둔다고 하잖아요. 헐리우드 액션을 했으면은 사실 최정 구단이 질 수도 있죠. 근데 이게 인터넷이니까 헐리우드 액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본인만 이제 막 둘 때, 예, 대단하죠. 근데 왜 던졌냐면은 요거 두면 따내고 팻감을 쓰면은 이제 흑에게 아주 절호의 팻감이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도 이제 따낸 다음에 그 다음에 백이 팻감이 없어요. 이거를 이으면은 뚫어서 이제 105점이 잡히니까 기권을 한 건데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재미있으셨습니까? 이걸 제가 리얼하게 이제 커제와 최정 구단의 바둑은 예, 생중계로 다 녹화를 했습니다. 예, 재밌게 봐주시고요.
예, 재밌으신 분들은 예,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면은 더욱 재미난 강남바둑의 바둑 방송 예, 계속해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좀 방송 컨셉을 많이 바꾸려고 해요. 그동안 이제 너무 일관된 이런 걸로 했는데 뭔가 더 다이나믹하고 여러분들이 즐겁고 예, 요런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예. 내일 저녁 8시 기대해 주시죠. 강남바둑이 찾아갑니다.